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세뱃돈이나 용돈은 다 증여입니다. 더 큰 문제는요, 사실 이게 진짜 중요한 문제인데, 좀 불려주시고 싶은 욕심에 자녀 명의로 이제 주식회사를 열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새로운 것을 배워갈 수 있는 채널 뉴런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그 어떤 질문을 준비했나요? 한강 이남에 사시는 강남엄마, 네, 질문 내용 말씀해 주세요.
그 코로나로 몇 년 동안 친척들이 못 모이다가 요즘에 코로나 어느 정도 좀 풀리면서 어, 추석도 다가오고 이제 친척들이 이제 많이 모이는 어, 많이, 많이 모일 것 같은데 이번에 많이 모일 것 같아요. 그 모이면 어, 생각보다 이제 오만 원도 나오기 시작하면서 아이들한테도 이제 친척분들이 좀 용돈을 주거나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이제 용돈을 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 용돈이 생각보다 많이 모여요. 그 주변에 아이들이 보면은 주식하는 아이들도 있다고 이제 그런 얘기도 들려오고 이제 그럴 경우에 어, 증여세 문제가 어떻게 되는지 그 주변 분들한테 이제 질문이 들어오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오늘은 그 강남 엄마께서 세뱃돈 또는 용돈에 대해서 증여세 문제가 어떻게 되느냐, 그런 거에 대한 내용을 질문 주셨네요. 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세뱃돈이나 용돈은 다 증여입니다. 아이고, 세뱃돈이나 용돈이 증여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아, 이게 증여 이슈가 있어요. 이 가족 친족 간 증여세가 비과세 되는 경우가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거든요. 아, 이걸 편집자분께서 살짝 띄워 주실 텐데, 자, 이 그 세뱃돈이나 이 용돈을 받아서 사용하는 거 있잖아요. 그냥 소비, 뭐 친구들이랑 같이 뭐 떡볶이를 먹는다든지 아니면 뭐 영화관을 간다든지, 어쨌든 이게 사용하는 자금, 그거에 대해서는 사실 증여세 이슈가 없어요. 항상 문제가 되는 건 모을 때가 문제가 되는 겁니다. 세뱃돈을 열심히 모아요. 이게 어, 일반적인 경우는 세뱃돈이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이렇게 되겠지만, 우리 또 그 강남 엄마 자녀분들은 또 이렇게 우리 또 그 성공하신 큰아버지 또는 작은아버지들께서 뭐 몇백만 원씩 이렇게 세뱃돈을 주시는 경우가 있대요. 저는 잘 모르지만, 네. 그런 경우에 정말 이거를 몇 년간 모으다 보면 불쩍 이게 큰 자금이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 당연히 증여세 대상이 되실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세뱃돈과 증여, 아, 그 용돈으로 모은 자금이 우리 그 증여세가 과세되지 않는 그 범위 내 금액이 있죠. 만약에 이제 부모님들께서 용돈을 준 금액, 어, 그런 거를 모았다고 쳤을 때 그게 이천만 원까지는 문제가 없어요. 미성년자에게, 부모가 자, 미성년 자녀에게 준 자금 중에 이천만 원까지는 증여세가 과세되지 않기 때문에 이 증여세 이슈가 없을 수 있겠지만, 아, 그걸 넘어가는 경우에는 증여세가 당연히 과세되는, 어, 항목으로 들어갈 수 있고요. 이게 또 그 증여세상 공제가 기타 친족, 그러니까 부모가 준 게 아니라 다른 분들, 우리 친척분들이 준 자금에 대해서는 천만 원까지만 증여세를 내지 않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성공하신 큰아버지, 작은아버지께서 만약에 용돈을 또는 세뱃돈을 크게 크게 주셨다. 그 자금들을 모아가지고 봤더니만 몇 천만 원이 모였더라. 이런 경우엔 또 그 천만 원이 뭐 넘어가는 자금에 대해서 증여세를 내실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요. 사실 이게 진짜 중요한 문제인데, 어, 아까 그 질문에서도 말씀 주셨지만 세뱃돈이나 용돈을 그 받은 거를 사실 아이들이 갖고 있지 않죠. 흔히 부모님들께서 갖고 계시다가 또 이걸 나중에 좀 불려주시고 싶은 욕심에 자녀 명의로 이제 주식회사를 열어가지고 그 자금들을 거기에 넣어서 우리 부모님들께서 또 운용을 해주세요. 이렇게 운용을 해줘가지고 예를 들어 이천만 원, 딱 세금의 이슈가 발생하지 않는 자금이 이천만 원까지더라 해가지고 이천만 원을 딱 가지고 주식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주식을 했더니만 나중에 정말 대박이 나서 이게 일억, 이억이 됐다. 그럼 이게 나중에 이게 세금 문제가 커질 수 있잖아요. 그럼 이게 그 세금 문제가 어떻게 돼요? 처음에 저는 증여세 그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이천만 원으로 운용했으니까 문제가 없는 거 아닌가요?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우리 강마, 강남 엄마들께서 꼭 아셔야 될 부분. 증여 신고를 했냐 안 했냐에 따라서 증여세를 내냐 안 내냐 그 여부가 크게 달라집니다. 만약에 최초에 이천만 원 가지고 증여세가 과세되지 않은 이천만 원 가지고 이제 운용을 시작했어요. 근데 만약에 증여 신고를 안 한 채로 운용을 해서 이억이 됐다. 그러면 나중에 최종적으로 불어난 이억이, 이억이 자녀에게 증여가 된 것으로 봐서 이억에 대해서 증여세를 내셔야 됩니다. 꼭 명심해 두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만약에 증여신고를 했다. 이천만 원에 대해서 증여신고를 깔끔하게 하셨어요. 그러면 이게 이억이 되던 아니면 이십억이 되던 간에 말이죠. 세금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어, 혹자들은 그렇게 얘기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부모가 주식 투자로 불려준 경우 이게 그 증여 중에 타인의 재산 증식에 기여하는 것도 증여다라고 이렇게 막 그 법조항에 있다 보니까 부모가 열심히 기여해줘서 자식이 부-, 그 재산을 불려낸 게 아닌가요? 그래서, 어, 이 불어난 금액, 최종 금액 자체가 증여세 과세 대상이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들었는데요. 라고 질문 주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최초에 증여신고만 하셨다면요. 그 금액이 나중에 얼마가 됐던 간에 그 수익은 결국 자녀에게 귀속되도록 되어 있어요. 이것은 어, 우리 그 국세청에 있는 홈택스 홈페이지에 그렇게 그 인터넷 상담 사례에 올라와 있습니다. 물론 그 상담 사례에는 어, 자신들의 회-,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 어, 최종적으로 좀 더 이거는 확실하지 않은 뭐 그런 식의 그런 문구를 달아놓긴 했지만, 어, 어찌됐건 굉장히 높은 신빙성을 가지고 이거는 아, 세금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인터넷 상담 사례에 굉장히 빈번하게 올라와 있는 질문이고 거기에 대한 답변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믿으셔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결론적으로 세뱃돈, 용돈 받으신 거 있잖아요. 이천만 원이 되시는 시점에서 증여신고하세요. 아니면 더 까-, 일찌감치 증여를 해주셔도 좋고요. 어찌됐건 증여신고를 하신 다음에 운용을 하시면 후환이 없습니다. 네, 우리 강남 엄마들께서는 현금 증여 꼭 잊지 마시고 하셔서 나중에 이걸 어쩌지 하고 발을 동동 구르는 사태 이런 거 겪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세뱃돈 또는 용돈, 추석을 앞두고 이런 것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그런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상 뉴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